태양빛이 내리쬐는 요즘 여름철 눈 건강 관리 여러분은 잘 하고 계신가요? 오늘은 신체 기관 중 노화가 가장 빠른 눈 노화 케어를 위한 황반에 대해 이야기하고 그에 따른 예방책을 알려드릴게요. 요즘 유튜브 편집과 업무를 많이 하고 있는 저에게 침침한 눈이 이어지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이전부터 눈 건강을 위해 루테인이 포함된 비타민을 먹었는데 가장 좋은 방법은 잘 자고 잘 쉬고 잘 먹고 이렇게 휴식이 가장 좋습니다. 눈 건강에 대해서는 저를 포함하여 많은 일반인 분들이 모르는 분야예요. 큰 관심이 없고 시력이 안 좋아지면 안과를 가기보다 안경집에 가고 있죠. 평상시 다양한 운동과 비타민 섭취, 충분한 휴식을 취할 경우 신체와 눈 건강이 좋아질 수 있어요. 눈 건강에 좋은 식품은 비타민 A, C, E가 함유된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 생선, 견과류가 좋고 집중하는 일이 있으면 최소 3에서 5분간 눈을 감고 쉬어주며 1년마다 한 번씩 안과에 가서 건강검진을 받는 걸 추천드려요. 비타민 A는 어두운 곳에서 시각 적응에 필요하고 비타민 D는 가장 중요한 뼈 건강에 좋으며 비타민 E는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고 신체 에너지에 필요한 비타민 B와 아연까지 포함된 이 제품은 특히 황반 색소 밀도를 유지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어요. 눈 안쪽에 있는 황반의 중심부터 주변까지 존재하는 루테인은 노화로 인해 감소될 수 있는 황반 색소 밀도를 유지하여 눈 건강에 좋다고 해요. 황반의 중심 물질인 지아잔틴과 황반 전체에 고루 존재하는 루테인이 포함되어 있는 종근당 건강 아이클리어 루테인 지아잔틴을 비카와 저는 매일 한 알씩 먹고 있어요. 이 제품은 45세에서 65세 대상으로 루테인 지아잔틴 복합 추출물을 24주간 섭취한 실험에서 눈 노화 방지에 도움을 주는 황반 색소 밀도가 증가된 데이터가 있는 제품이에요. 또한 개별적으로 PTP 포장되어 있기 때문에 위생적으로 보관이 가능한 점이 장점인 제품이에요. 저희처럼 컴퓨터, 스마트폰을 장기적으로 사용하거나 흰색 배경의 책을 오래 읽거나 야간 운전을 많이 하시는 분들은 꼭 충분한 휴식과 운동, 좋은 음식과 함께 눈 건강에도 신경 써야 합니다. 저희가 먹고 있는 이 제품에 대한 설명은 영상 상세 내용에 링크를 남겨놓을 테니 참고하시면 되세요. 오늘도 여러분의 눈 건강은 괜찮나요? 이상으로 눈 건강을 항상 신경 쓰는 비카 남편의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